당신의 뇌는 몇 살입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당신의 실제 나이가 육십오 세라고 해도 당신의 뇌는 오십오 세처럼 젊게 작동할 수도 있고 반대로 칠십오 세처럼 늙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플로리다 대학교의 최신 연구가 밝혀낸 놀라운 진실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이는 출생 이후 흐른 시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 뇌의 나이는 다릅니다. 플로리다 대학교 연구팀은 백이십팔 명의 중년 및 노년층을 이 년간 추적 관찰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만성 근골격계 통증을 겪고 있거나 무릎 골관절염 위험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연구진은 머신러닝 시스템으로 엠알아이 영상을 분석해 각 참가자의 뇌 나이를 측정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같은 나이라도 어떤 사람의 뇌는 훨씬 젊게 보였고 어떤 사람의 뇌는 실제 나이보다 십 년 이상 늙어 보였습니다. 이 차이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연구팀이 먼저 주목한 것은 뇌를 빨리 늙게 만드는 요인들이었습니다. 만성 통증을 겪는 사람들의 뇌는 더 빨리 노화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통증이 심할수록 뇌 나이도 높았죠. 하지만 통증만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저소득, 낮은 교육 수준, 그리고 다양한 사회적 위험 요인들도 뇌 노화를 가속화시켰습니다. 사회 환경적 위험 요인이 높은 참가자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뇌 나이가 약 삼 년 정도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부정적 요인들의 영향력은 점점 약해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반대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보호 요인들이었죠. 이번 연구의 주도자인 제러드 테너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이 우리 뇌를 젊게 유지할까요? 첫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 부족은 치료 가능한 문제입니다. 양질의 수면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뇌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둘째, 낙관적인 태도입니다. 테너 박사는 낙관적인 태도는 연습을 통해 길러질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셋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다르게 인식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뇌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넷째, 건강한 체중 유지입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뇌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다섯째, 금연입니다.
담배를 끊는 것만으로도 뇌 노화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지적인 관계 형성입니다. 사회적 지지를 받는 것, 즉 가족이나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가장 놀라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 참여자 중 이러한 보호 요인을 가장 많이 가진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이들은 연구 시작 당시 실제 나이보다 뇌가 팔 살이나 더 젊었습니다. 팔 살입니다. 육십 세인 사람의 뇌가 오십이 세처럼 작동한다는 의미죠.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년 후 추적 조사에서 이들의 뇌 노화 속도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느렸다는 점입니다. 반대로 보호 요인이 적은 사람들은 뇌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삼 년 이상 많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격차는 더욱 벌어졌습니다. 이번 연구의 수석 저자인 킴벌리 시빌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건강 증진 요인이 하나 추가될 때마다 신경생물학적 이점이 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즉, 하나씩 실천할 때마다 뇌가 조금씩 더 젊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과학자들은 오랫동안 노화된 뇌가 기억상실, 치매, 알츠하이머병 같은 문제에 더 취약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전통적으로 뇌 연구는 개별 영역에만 초점을 맞췄습니다. 하지만 통증, 스트레스, 삶의 경험은 뇌의 여러 부분에 동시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뇌 연령 차이, 즉 실제 나이와 뇌 스캔에서 나타나는 뇌의 나이 차이는 이러한 복잡성을 한눈에 보여주는 지표가 됩니다. 이번 연구는 만성 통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지만 연구진은 이 결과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시빌 박사의 말을 들어보시죠. 우리의 연구 결과는 생활 습관이 곧 약이라는 점점 더 늘어나는 증거들을 뒷받침합니다. 자, 이제 정리해볼까요? 당신의 뇌 나이는 단순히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살아가는 방식에 따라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 충분히 자세요. 칠에서 팔 시간의 양질의 수면은 뇌를 위한 최고의 보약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낙관주의는 연습으로 만들어집니다. 스트레스를 다르게 바라보세요. 같은 상황도 관점에 따라 달라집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세요. 몸이 건강해야 뇌도 건강합니다. 담배를 끊으세요. 지금 당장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세요. 인간관계는 뇌 건강의 핵심입니다. 기억하세요. 하나씩 실천할 때마다 당신의 뇌는 조금씩 더 젊어집니다. 육십오 세의 몸에 오십오 세의 뇌를 가질 수도 있고 오십오 세의 몸에 사십오 세의 뇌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연구는 플로리다 대학교 연구팀이 학술지 브레인 커뮤니케이션즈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당신의 뇌는 지금 몇 살입니까? 그리고 내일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뇌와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